셋, 넷.
자, 걸어서 쇠계속으로 두 번째, 이번에는 펜들레이 로우로 갑니다. 로우 밀당. 자, 합니다. 10개씩. 자, 몸에 확실히 터치. 팔꿈치 다 펴고. 아자.
아, 저 뿌리 쪽이 딱 오네요.
그쪽에 뿌리가 와 장난 아니야. 거기가. 이거 해야 돼. 코어로 받쳐주는데 그쪽이 어차피 근육 계속 운동. 이게 로우 동작하면 견갑대만 되는 거야. 자, 와야 돼. 지금 벌써 왔어. 가자. 자, 40개. 이거 달라. 달라, 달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좋아. 자, 우리는 가동 범위를 남겨놓지 않습니다. 남겨두지 말고 그냥 다 써야 돼요. 다. Full range of motion. Full range of motion. 자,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자, 95. 무거운 무게 필요 없어. 자, 가벼운 걸로 2톤 들면 돼. 하나, 둘, 좀 버티면서 때려. 셋, 그렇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자. 10 rep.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자자, 다 왔다. 자, 거기 왔어, 거기 왔어, 왔어, 왔어. 자,
등 전체가.
자, 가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뿌리, 뿌리, 뿌리. 거기, 거기야, 거기. 자, 다 써. 가자. 하나, 둘, 셋. 자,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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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곱, 여덟, 아홉, 예, 빈바. 자, 자, 35. 아, 다섯, 다섯, 다섯. 세 개, 세 개. 자, 자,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자자, 이제 다섯, 다섯, 다섯. 자, go go go. 10 reps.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10개, 10개. 마지막 20개. Last 20개. 가자.
가자.
Last 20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더. 하나, 붙여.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빼! 다 똑같다. 5분, 5분, 5분. 자, 등이 느낌 어때?
아, 펜들레이 날개를 달아줘요.
아, 날개를 달아줍니다. 자, 뭐, 등 전체가 다 오는.
장난 아니지? 햄스트링이랑 이런 데도 장난 아니야.
네.